2차 다항식 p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px를 구해야지 p-1을 구할 수 있겠네요. 가조건은 이 부등식의 해를 알려주고 있는데 부등식의 해를 통해서 방정식의 해를 세울 수 있어요. 가조건만으로는 방정식 해를 세워도 2차 계수를 몰라요. 그래서 나조건을 통해서 중근을 가진다. 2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진다는 것은 판별식이 0이다. 판별식 0을 이용해서 완벽하게 px를 구할 수 있어요. 첫 번째, 부등식의 해로 방정식 식 세우기. 이항하면 px 플러스 2x 플러스 3은 0 이상의 해가 0 이상 1 이하라는 거죠. 이것을 방정식으로 바꾸면 이 방정식 해가 0과 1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 px 근이 0이면 인수 x, 근이 1이면 x-1. 네, 2차 계수는 모릅니다. 이제 나조건을 통해서 2차 계수를 구해볼게요. Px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는 중근을 가진다고 했는데 px는 이라고 정리하겠어요. 여기서 px는 전개 ax제곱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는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 판별식을 쓰기 위해서 내림차순을 정리해요. Ax제곱 이항하면 플러스 1x니까 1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1은 0. 판별식 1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4 곱하니까 플러스 4a는 0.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4a에서 플러스 2a 플러스 1은 0. 완전 제곱식이네요. A 플러스 1의 제곱은 0이니까 a는 마이너스 1이에요. 그럼 px가 정해졌어요. Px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x 마이너스 2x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 따라서 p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 플러스 1 마이너스 3. 정답은 마이너스 3. 1번.